고대 문명에서 신은 상상 속 존재가 아니었습니다. 나일강의 범람은 오시리스의 뜻, 전쟁의 승패는 제우스의 판단, 비는 신의 숨결이라 믿던 시대. 그래서 인간은 묻지 않았습니다. 왜가 아니라 신은 그렇게 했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. 기원전 육 세기 그리스, 처음으로 질문이 바뀝니다. 왜 신은 영원한데 인간과 자연은 죽는가? 이 질문은 하나의 단어에 담깁니다. 만물의 근원, 모든 것의 처음이란 아르케의 말입니다. 탈레스는 물, 아낙시만드로스는 아페이론과 무한한 것, 아낙시메네스는 공기 그리고 숨. 각자 다른 답, 하지만 하나의 공통점, 세계는 설명될 수 있다. 즉, 신의 감정이 아니라 원리와 구조, 질서로 말입니다. 기원전 육 세기 그리스에서 시작된 이 갈림길, 오늘도 우리는 그 위에 서 있습니다.